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야고보서 4장 9절로 10절 그리고 13절로 17절에 있는 말씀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374면 혹은 375면에 있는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야고보서 4장 9절로 10절, 13절로 17절입니다. 신약성경 374페이지입니다. 신약성경 374페이지입니다. 야고보서 4장 9절로 10절, 13절로 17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야고보서 4장 9절로 10절, 13절로 17절 함께 읽습니다. 슬퍼하며 애통하며 울지어다. 너희 웃음을 애통으로 너희 즐거움을 근심으로 바꿀지어다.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13절입니다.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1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너희가 도리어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이나 하리라 할 것이거늘 이제도 너희가 허탄한 자랑을 하니 그러므로 자랑은 다 악한 것이라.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아멘. 1912년 4월에 퀸즈타운에 기항을 하고 있었던 길이 269m, 넓이가 28m, 높이가 53m에 달하는 당시 가장 거대한 초호화 여객선이 점검을 마치고 항해를 다시 시작하려고 하고 있었습니다. 승객 2천여 명을 태운 이 배는 뉴욕을 향해 출발했습니다. 이 거대한 초호화 여객선은 절대 파손되지 않을 것이라고 선원들과 승객들은 생각했습니다. 심지어 그 배를 향해서 하나님도 침몰시킬 수 없는 배라는 무서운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항해한 지 사흘째가 되었는데 무전이 들어왔습니다. 지금 이 배가 항해하고 있는 항로 북쪽에 빙산이 흘러오고 있으니 조심하라 라는 내용이었어요. 그러나 그 배에 탄 사람들은 하나같이 이 배는 절대로 파손될 수 없다는 고정관념에 사로잡혀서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얼마쯤 가다가 그 배의 옆을 항해해 지나가던 캘리포니아호에서 무전을 보냈어요. 빙산이 내려오고 있으니 방향을 바꾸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무전을 받은 배의 무전사는 무전 내용을 무시했어요. 그리고 기관사는 이 배는 가장 클 뿐 아니라 가장 빠르다는 것을 자랑하기 위해서 더 속도를 높여서 최고 속도로 내달렸어요. 한 10분쯤 지났을까요? 앞에 큰 빙산이 나타났습니다. 방향을 바꿔보려 했지만 때는 이미 늦었습니다. 배는 빙산과 그대로 충돌했고 절대로 깨어지지 않을 줄 알았던 인간이 만든 당시 가장 거대한 배는 부서졌고 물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그 배에 탔던 사람들 중에 1513명이 그대로 바다와 함께 삶을 마감했습니다. 역사상 가장 비참한 해양 참사들 중에 하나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배가 우리가 잘 아는 타이타닉입니다. 그런데 111년이 지난 오늘 파손되어 깊은 바다에 침몰해 있는 타이타닉의 잔해를 8일 동안 탐사하는 초호화 상품이 출시되었습니다. 좌석당 가격이 3억 2천만 원이라고 합니다. 그 탐사를 위해서 지난 6월 19일 승무원을 포함한 5명이 타이탄이란 잠수정을 타고 4,000m 심해로 들어갔는데 그만 모두 다 끝내 돌아오지 못하는 안타까운 소식이 세계에 전해졌습니다. 111년 전에 인간의 교만이 만들어낸 참사요 비극이 111년이 지난 오늘까지도 치료되지 못한 것 같아서 안타깝고 마음이 씁쓸합니다.
교만한 인간은 자신의 부족함을 모릅니다. 그리고 교만한 인간은 은혜를 모릅니다. 스스로 독립할 것만을 고집합니다. 결정적으로 교만한 자는 자신의 죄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은혜 없이 살아있는 인간이 있습니까? 인간은 약합니다. 정말 약합니다. 갓난 아이들을 한번 보세요. 누군가의 돌봄 없이 얼마나 버틸 수 있을 것 같습니까? 하나서부터 열까지 일일이 돌보는 손길 없이 인간은 성장할 수 없습니다. 오래전에 10대들의 쪽지에 실린 간증을 보았었는데요. 너무 오래전에 본 거여서 정확한 내용은 기억이 나지 않지만 제가 그걸 읽으면서 많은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 대략적인 내용은 기억이 납니다. 소년 시절부터 청소년 시절까지 늘상 말썽을 부리며 사는 한 소년이 있었어요. 어느덧 20대 중반이 됐어요. 이제 정신 차릴 만도 한데 여전히 잘못된 행동을 일삼고 사는 한 청년이 목사님을 찾아와서 화를 냅니다. 목사님, 세상은 너무합니다. 목사님은 하나님은 사랑이라고 하는데 도대체 하나님이 어디 있습니까? 나는 어릴 때 부모로부터 버려져서 고아원에서 컸어요. 나를 버린 부모를 용서할 수 없고 또 고아원 담을 넘어 나가서 친구들을 잘못 사귀어서 이제껏 소년원의 교도소를 들락날락하며 살아왔어요. 더 이상 살고 싶지도 않아요. 세상에 사랑이 어디 있고 하나님이 어디 있습니까? 그때 목사님이 잠시 생각을 하시다가 그 청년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너는 너가 사랑을 받은 적이 없다고 하지만 그것은 잘못된 생각이다. 인간은 사랑 없이 살 수 없다. 4살 이전의 일은 기억을 못한다고 하는데 그때까지 너를 입히고 먹이고 돌보는 손길이 없었다면 너가 어떻게 살아있겠느냐. 부모가 너를 버렸다고? 그래, 다른 사람들은 부모니까 키우고 사랑했다고 하자. 그러나 너는 부모도 아닌 너와 어쩌면 아무 상관도 없는 그 누군가가 너를 돌보고 사랑해서 아직까지 살아있는 거 아니냐? 그렇다면 너는 다른 사람보다 더 특별한 사랑을 받은 것이 아니냐?
잘 생각해봐라. 사랑 없이 살아있는 사람은 없다. 그러자 이 청년이 갑자기 울기 시작해요. 목사님, 맞아요. 맞아요. 생각해보니까 그때 고아원 원장님 참 좋은 분이었고요. 언제나 따뜻하게 나를 향해 웃어주며 안아주시던 그 선생님 정말 고마운 분이었는데 그만 제가 그 사랑을 아무것도 아닌 걸로 알고 살았어요 하며 펑펑 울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사랑 없이 오늘을 사는 인간은 없어요. 잘 돌아보세요. 나를 낳아주고 키워주고 길러주신 부모님의 사랑이 있었고, 부모님이 아니었더라도 그 누군가의 손길이 있어서 오늘까지 내가 살아있는 것인 줄 알아야 합니다. 오늘도 나를 위해 기도해주는 사랑의 손길들이 있어요. 나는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것들이 사실은 당연한 게 아니었어요. 그것은 사랑이었고 은혜였던 것입니다. 그 사랑을 깨달을 때 비로소 인간은 겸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언제나 은혜를 받은 자로 은혜를 끼치고 은혜를 나누고 또 은혜를 받고 그렇게 살아야 하는 것이에요. 더욱이 하나님의 사랑, 그리스도의 은혜를 깨달아야죠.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용서하시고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간이 되어 이 땅에 오시고 우리를 위해 우리와 함께 사셨고 마침내 우리의 모든 죄악을 대신 다 짊어지시고 저 죄인의 십자가에서 나 때문에, 우리 때문에, 나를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 예수님께서 피 흘려 죽으셨어요. 그 예수를 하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일어서게 하셨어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의 죄악은 용서함을 얻게 되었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생명으로 우리는 죽음을 지나 저 영원한 생명 구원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 은혜 안에 내가 우리가 있음을 안다면 어떻게 교만할 수 있습니까? 언제나 죄인인 나를, 죄인인 우리를, 부족하고 연약하고 어리석은 우리를 용서하시고 구원하시기 위해 저 십자가 위에서 자신의 몸을 통째로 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무릎을 꿇어야 합니다. 그리고 회개해야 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신앙의 출발은 애통과 슬픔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오늘 성경 야고보서 4장 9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야고보서 4장 9절입니다. 야고보서 4장 9절 크게 읽으세요. 한 목소리로 크게 읽어보겠습니다. 4장 9절입니다. 슬퍼하며 애통하며
울지어다. 너희 웃음을 애통으로 너희 즐거움을 근심으로 바꿀지어다.
슬퍼하며 애통하며 울지어다. 너희 웃음을 애통으로 너희 즐거움을 근심으로 바꿀지어다. 여러분, 이것이 일부러 고통당하고 일부러 슬퍼하고 울며 고생하며 살라는 말이 아니에요. 이 말씀은 그리스도인의 생활의 처음 단계를 말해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때 먼저 우리의 죄와 직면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여러분은 주님을 만나면서 이런 경험이 있었습니까? 감리교의 창시자였던 18세기 영국의 존 웨슬리 목사님께서 킹스우드의 광부들에게 설교를 했을 때 광부들은 울음을 참을 수가 없었다고 기록에 전해집니다. 그래서 그 먼지투성이인 그들의 얼굴에 여러 줄기의 눈물 자국이 그려졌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 장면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탄광에서 일하면서 힘들고 지친 몸으로 먼지를 뒤집어 쓴 얼굴에 선명한 눈물 자국이 여기저기 흘러내려요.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그리스도의 복음을 맞닥뜨린 자의 진실한 모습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안 자의 경건한 슬픔입니다. 이 출발이 없이 그리스도인이 되니 그 마음이 어떤가요? 경건한 슬픔. 그러나 이것이 결코 그리스도인의 삶의 마지막이 아니에요. 내 죄를 깨닫고 죄의 인식으로 인한 무서운 슬픔은 우리를 애통하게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곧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죄를 용서 안 받았다는 감동적인 기쁨으로 이동하는 것입니다. 이 그리스도 예수로 인한 사죄함의 은총, 그 감격을 얻기 위해서 우리는 우리의 죄를 깨닫고 알고 눈물을 흘리고 애통하고 슬퍼하는 그 시간을 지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지나지 않고 교인이라 하니 그 믿음에 힘이 없어요. 우리의 죄에 정말 진실하게 직면해보고 그것을 정말 처절하게 부끄럽게 여기고 비통하게 느끼고 두려움까지 품어보아야 합니다. 그렇게 울며 통회하며 회개하는 그에게 죄사함이라는 생명의 은혜가 주어지는 것입니다. 이 기쁨은 세상의 것과 비교할 수가 없어요. 요한복음 16장 22절의 말씀대로 세상이 빼앗을 수 없는 기쁨인 것입니다.
그리고 용서받은 그리스도인은 또 울어요. 여전히 죄에 빠져서 사망을 향해 이 세상에 집착하며 사망을 향해 거침없이 내달리는 사람들을 보며 울어요. 특별히 내가 사랑하는 가족들, 내가 사랑하는 친구들을 보며 그들이 아직도 그리스도 예수의 은혜를 모른 채 사는 모습을 보며 어떻게 울지 않을 수 있습니까? 울어요. 울며 하나님께 위하여 기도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 아닙니까? 그리스도인이라면. 그리고 주위에 또 세상에 아파하고 신음하고 가난하고 어려움을 당하는 이웃을 보며 웁니다. 누군가의 말대로 이 세상을 보며 눈물의 비가 내려요. 그들을 위해 울며 기도합니다. 자신의 죄에 대하여 애통하게 되고 또 세상의 슬픔과 궁핍과 눈물을 자각하며 함께 울 수 있는 것, 그것이 그리스도인이 되는 시작인 거예요. 그의 눈물을 하나님께서 위로하시고 영원한 즐거움으로 승화시켜 주실 것입니다. 마태복음 5장 4절에 나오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함을 받을 것이다 라는 예수님의 말씀은 바로 이러한 의미인 것입니다. 그의 아픔은 온전한 생명으로 치료되고 그의 삶을 주님께서 높여주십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 야고보서 4장 10절입니다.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엎드려 회개하고 기도하고 눈물로 간구하며 사는 자, 그렇게 사랑받은 것에 감사하며 사랑하며 사는 자, 그를 하나님께서 용서하시고 치료하시고 인도하시고 마침내 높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겸손한 자는 언제나 미래는, 우리의 시간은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것을 의식하며 삽니다. 그래서 모든 계획을 세울 때 하나님께 의존하여 계획을 세웁니다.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세우는 게 아니에요. 내 뜻대로 세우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스케줄에 맞춰서 내 계획을 세웁니다. 고린도전서 16장 7절에 보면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교인들을 방문하는 일마저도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만일 주께서 허락하시면 얼마 동안 너희와 함께 머물기를 바란다. 이것이 겸손하고 진실한 인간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여전히 교만한 인간의 모습은 내가 미래의 주인이 되어 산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 야고보서 4장 13절에 보는 대로 큰 소리를 쳐요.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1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마치 자신이 무엇이든 할 수 있는 것처럼, 자신의 계획대로 미래가 진행될 것처럼 자신 있게 달려가지만 14절이죠. 내일 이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그래요. 이 세상 그 누구도 내일을 장담할 수 없어요. 인간은 인생을 계획할 수는 있어요. 그러나 그 계획을 처리하시는 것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미래는 하나님의 수중에 달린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성경 13절로 14절에 나오는 내용이 인생은 불확실한 것이니 무서워하고 소극적으로 살라는 말입니까? 그런 말 아니에요. 또 우리가 마음먹은 대로는 안 될 것이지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것입니까? 그것도 아니에요. 그럼 오늘 성경에서 말하는 게 뭡니까? 간단해요. 미래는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고 살아라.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15절에 나오는 대로 하나님의 뜻을 의지하여 살아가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면 모든 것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허락하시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바로 그렇게 모든 일에 기도하고 하나님께 맡겨버리고 믿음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언제까지 허탄한 자랑으로 살 것입니까? 16절이죠. 이제도 너희가 허탄한 자랑을 하니 그러한 자랑은 다 악한 것이라. 이제도 너희가 허탄한 자랑을 하니. 허탄한으로 번역된 말의 헬라어는 그레데노스예요. 이 그레데노스라는 헬라어는 할머니가 들려주는 옛날 이야기다라는 의미예요. 옛날 옛날에 그러면서 손자 손녀들에게 들려주는 할머니의 옛날 이야기는 재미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지어낸 이야기 아닙니까? 재미있어서 계속 듣고 싶고 하고 싶고, 그러나 사실 그것은 아무 의미도 없는 자랑일 뿐이에요. 세상의 자랑이란 그런 거예요. 이제 좀 그만하세요. 오직 나를 구원하시는 예수님을 자랑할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손에 있는 미래를 마치 내 손에 있는 것처럼 허탄한 자랑들을 가지고 사는 자, 그 삶 자체가 잘못된 것이라고 17절에서 경고하는 것입니다. 이 17절에 나오는 선을 행할 줄 안다는 말이 뭐 선을 행한다, 우리가 아는 그런 선을 행한다는 뜻이 아니고, 미래는 하나님의 손에 있고 역사는 하나님이 주관하시고 인생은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알면서도 세상 자랑만 가지고 사는 자는 잘못된 것이다. 그 말이에요. 최고와 최선, 여러분은 무엇이 좋습니까? 교만한 자는 최고를 좋아합니다. 겸손한 자는 최선을 좋아합니다. 우리는 최선을 다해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하나뿐인 아들을 저 십자가 위에 대신 내어주시면서까지 용서하시고 살게 하신 우리 일진대 최선을 다해서 살 것입니다. 언제나 겸손하게 기도하며 우리의 오늘을 통해서 최선을 다하며 사랑하고 믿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모든 일에 하나님을 인식하고 주의 십자가의 은혜 안에서 주어진 오늘의 최선을 다하세요. 그리고 결과는 하나님께 맡기세요. 하나님의 뜻대로 될 거니까요. 러시아의 대문호였던 톨스토이의 유명한 세 가지 질문이 있습니다. 하나는 나에게 가장 중요한 시간은 언제이냐? 또 하나는 나에게 가장 중요한 사람은 누구냐? 마지막은 나에게 가장 중요한 일은 무엇이냐? 그 질문에 대한 톨스토이의 대답은 이렇습니다. 나에게 가장 중요한 시간은 오늘이고, 나에게 가장 중요한 사람은 지금 내가 대하는 사람이고, 나에게 가장 중요한 일은 지금 내가 대하는 사람에게 선을 베푸는 일이다 라고 했습니다. 오늘을 감사하세요. 그리고 오늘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을 소중하게 생각하세요. 그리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그들을 사랑하고 그들과 함께 기뻐하세요. 최선을 다해 오늘을 감사하고 내 옆에 있는 사람들과 함께 사랑하며 살 것입니다. 이수재수라는 말이 있어요. 이수재수, 물에 물을 더한다라는 뜻인데요. 이 말은 중국의 춘추좌전에 나오는 문장에 나오는 단어인데, 물에 물을 더해서는 국물의 간을 맞출 수 없고 누가 그것을 맛있게 먹겠느냐 라는 그 문장에 사용된 단어입니다. 이수재수. 물에 물을 더해서 국물의 간을 맞출 수 없다. 우리는 각각 다 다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는 전부 달라도 우리는 모두 다 각각 하나님의 작품이라는 사실입니다. 그 일을 위해 예수님께서 자기 목숨까지 내어주셨어요. 그러니 교만하지 마세요. 교만할 게 뭐 있습니까?
교만하지 마세요. 또 그 누구도 주눅들지 마세요. 다 하나님의 작품으로서 소중한 존재입니다. 서로가 서로를 존중하며 서로에게 겸손할 것입니다. 에베소서 2장 10절입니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우리 각자를 통해 하나님이 이루고자 하시는 일이 있습니다. 겸손하게 각각 다양하게 나에게 주어진 오늘을 감사하고 그 오늘 속에서 사랑하며 나름의 오늘을 기도하며 최선을 다해서 믿음으로 살아낼 것입니다. 하나님께 맡기고 진실하게 회개하며 겸손하게 믿음으로 살 것입니다. 그러한 그리스도인의 각각의 삶을 통해서 그 삶들이 더해져서 하나님의 구원의 사역은 이 땅 위에서 조화롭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 은혜 안에 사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진실하게 눈물을 흘려 회개해 본 적도 없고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인가를 통회하며 운 적도 없습니다. 저희들의 부족함을 주여 불쌍히 여기시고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작품으로 살기를 원하시는 주님 앞에 우리의 모든 것을 드림으로 하나님의 작품으로서 아름답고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게 하시고 함께 구원을 이루어갈 수 있는 주님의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